친구가 만들어준 뭐지 이거?
스크랩.
아, 스크랩. 무슨 앨범이지 이거?
행가래.
아하. 아니 근데 이거 진짜 너무 큰데?
그치?
진짜 뭐라 해야 되지? 이게 진짜 이 영상에 안 남겨, 이 큰 게.
<laughs> 그치? 그치? 이게 진짜 큰데. 그치?
와 근데 진짜 크니까 또 좋긴 하다.
어, 크게 보니까 너무 좋아.
어머!
그치?
장난 아닌데? 이거 좀 심한데? 이거 너무 예쁜데? 이거 디브이디도 있잖아.
응.
헐. 아 미쳤다 근데 진짜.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사고 싶은데 갑자기? 이게 그 <laughs> 유명한.
<laughs> 맞아. 그 전설의.
자, 포카 엽니다. 엽! 아.
아, 아. 아, 몸이.
진짜 웃겼는데.
진짜 킹받았어, 그때.
기절하게 웃었어 진짜. 근데 이것도 지금 랜덤인 거지?
어, 이, 이것도 명함도 진짜 이름 다 다르고.
다시 포카깡 하는 느낌.
이게 뭔지 다 까먹었잖아.
어.
그치?
와 근데 진짜 포카 진짜 많다.
그치? 너무 재밌다니까. 여섯 개나 있어. 그니까 이걸 사면 열두 개의 포카가 있는 거야. 그 깡을 하는 건데 심지어 이거 뭐 그렇게 막 엄청 싸지도 않지 않나? 아닌가?
어 맞아, 이거 비싸.
그치?
비쌀만도 하지. 왜냐면 이게 한 멤버당 네 개씩 있는데.
그니까.
디케이.
아, 난 이게 진짜 너무 예쁜 거야.
아니 이 라인이 근데 진짜 예쁜 것 같아.
깜짝 놀랐어.
아니 뭐야 미쳤나봐. 어머 뒷면도 있었구나 이렇게.
미쳤지? 맞아, 있었어. 에헤. 순간 너무 예뻤어.
이거 좀 심한데?
그치? 이거 사야 된다고.
이거 이거 이 어머. 아니 근데 이거 이 뽀얀 보정이 진짜 예쁘다. 아니 근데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맞아, 맞아. 사자. 지금 품절 됐나 한번 보자.
혹시 위버스에서 근무하시는 거 아니죠?
아니에요. 최라고 오래 보네.
어떻게 알았지?
그냥 대충 슬렁슬렁 넘기더니. <laughs>
명호가 이런 스타일링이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맞아.
아 그래, 이, 이 뽀얀 보정이 되게 이쁘네.
맞아, 맞아.
다 저렇게 해주지. 어? 아 이거 너무 너무 좋은데? 와 뭐야 너무 잘 찍었는데?
그치?
아 근데 이거 이게 진짜 미쳤다.
그치? 너무 예쁘지 않아?
어 완전 이게 어, 또 있네 이만큼이?
어, 어, 어. 그러니까 이, 이 포토북이 두 가지 그거잖아. 그걸 한 번에 다 있는 거라서 이게 그냥 예뻐 그냥.
아 그치 그치. 미쳤다.
실물 안 봐서 그래. 이거는
아 진짜로.
그 목미냐.
쟤는 똑같네.
이게 다시 넣어줘. 그냥 넣고 닫아줘.
응. 응. 친구 없습니다. 우아해.
많아.
Thousand acres, that's a crib. Always counting, boy band make bands, boy. Give daddy a heart attack. Got expensive habits, boy. Seal the deal, we been grown. Yeah, ten years we been bros. When all's said and done, we run it back up. Always counting, boy band make bands, boy. Give daddy a heart attack. Got expensive habits, boy. Seal the deal.